2023년 3월 8일 큐티 마태복음 18장 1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잃은 양 한 마리를 위해 99마리 양을 산에 두고 찾지 않겠느냐? 찾으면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형제가 범죄하거든 교회가 신중하게 권고해서 돌아오게 해야 한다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12절 말씀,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14절 말씀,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약한 지체를 실족하게 하면 연자맷돌을 목에 걸고 바다에 빠져 죽는 것이 차라리 낫다는 말씀을 하신 뒤에 이어서 오늘 잃은 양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신앙생활을 하다가 시험에 들거나 실족한 사람을 다시 돌아오게 하도록 수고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돌아보면 크고 작은 상처로 인해 교회를 떠나거나 믿음에서 멀어질 뻔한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순장님이나 선배들이 전화를 하고 권면하고 챙겨주었기 때문에 다시 믿음의 자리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나 혼자 신앙생활 잘해서 여기까지 온 것이 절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공동체에 속한 어느 누구도 실족하여 방황하고 믿음의 자리에서 멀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모두가 믿음 안에서 복을 누리기 원하십니다. 19절 말씀, 진실로 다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이 말씀은 두 사람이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는 합심기도의 능력을 말하는데 문맥 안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잃은 양을 찾는 것, 죄를 범한 형제를 권면해서 다시 돌아오게 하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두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이루게 하시리라고 하시는 이 문맥이 중요한 거죠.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응답하시는 기도는 잃어버린 자가 돌아오도록, 죄에 빠진 형제가 돌아오도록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영혼이 다시 돌아오는 것을 너무 기뻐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4월 16일을 새생명 축제 주일로 선포했습니다. 내 주변에 잃어버린 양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찾고 계신 잃어버린 양이 누구입니까? 내 주변에 다시 주님께로 돌아와야 할 하나님이 찾으시는 영혼은 누구입니까? 이번 한 주간 그 영혼의 이름을 태신자 명단에 적어 보십시오. 그리고 그분들을 위해 함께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우리가 무심코 지나쳐버리고 있는 나의 지인이나 가족이 하나님이 간절히 찾으시는 잃어버린 양 한 마리입니다. 하나님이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한 영혼입니다. 우리가 이 한 영혼에 무관심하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지 않는다면 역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 내 주변에 하나님이 찾고 계시는 잃어버린 한 영혼은 누구입니까? 주님께 돌아와야 할 영혼은 누구입니까? 그 이름을 태신자로 품고 함께 기도하는 일부터 시작하기로 결단해 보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잃어버린 양 한 마리였습니다. 누군가의 섬김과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낙심하지 않고 멀어지지 않고 주님께 가까이 나오게 되었고 오늘까지 믿음 생활할 수 있게 되었음을 감사합니다. 이제 나 자신이 주님이 찾으시는 한 영혼을 위해 섬기고 기도하는 사람 되게 해 주옵소서. 4.16 새생명 축제를 위해 넘치는 교회가 태신자를 품고 기도하며 섬기기 원합니다. 모든 성도들에게 한 영혼을 찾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